제가 퍼팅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이 퍼터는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도 한타, 퍼터도 한타 그러는데 퍼터는 한타가 아니라 두 타입니다. 두 타. 퍼터는 one 퍼터를 집어넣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특히 아마추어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퍼터를 배우기 전에 꼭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 퍼터는 무조건 one 퍼터는 없는 거예요. 그건 운이고 two 퍼터예요. 그래서 자기가 퍼터를 붙인다. 아예 초보 때는 넣는다는 게 아니라 넣으면 좋죠. 근데 붙인다는 생각으로 하고, 그 다음에 항상 퍼터를 도라무깡처럼 한 1m의 원을 그려놓고 자기가 생각하면서 맨 처음에 그렇게 실력을 키우는 게 좋습니다. 퍼터는 3퍼터만 안 하면 좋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그게 맞을 거예요. 왜냐면 퍼터, 3퍼터 해가지고 100개 넘게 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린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답게 똑바로 멀리 없어요. 그냥 4번 만에 넣자, 그린에 올라가면 2번 만에 넣자, 이런 식으로 하면 굉장히 편해요. 그러면 100개 안 넘습니다. 그래서 퍼터의 가장 기본적인 게 눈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자기 눈에 대해서. 내가 사람은 누구나 사십니다. 똑같은 사람 몸에서 두 개짜리 콧구멍, 눈, 그 다음 귀 이런 게 똑같이 생긴 분이 있으면 나와보시라고 해요. 한 분도 없어요. 그러면 눈은 사시가 심한 사람은 한쪽이 시력이 1.0이면은 마이너스, 이런 분들은 퍼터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 눈에 대해서 퍼터가 정말 자기가 퍼터를 아무리 열심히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런 분은 안과 가서 자기 눈을 항상 점검을 하고 그리고 골프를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원인을 모릅니다. 원인을 알아야죠. 근본을 알고 이유를. 그렇게 하고선 이제 지금 기본적인 퍼터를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퍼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왜 퍼터에 보면은 하얀 선이 있죠. 그러니까 퍼터의 가장 기본적인 게 퍼터의 하얀 선이 눈하고 마주 봐가지고 하얀 선만 보고 당겨야 돼요. 퍼터는 여러분들 제가 얘기했죠. 시각과 청각은 일치하지 않을 때는 같은 동작이 안 나오고 다른 동작이 나와요. 그러니까 퍼터도 귀로 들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퍼터도 귀로 들으려고 안 돼요. 동그랑 땡 소리 나면은 머리 들으면 되는데 귀로 들을 생각하지 말고 손에서 느껴요. 퍼터도. 아이언도 손에서 느끼고 퍼터도 손에서 느끼려고 그래야 돼요. 제 생각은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가 이거 갖고 나왔죠? 항상 눈은 사시다. 아예 외우세요. 사시니까는 어떻게 돼요? 십자가를 그린 데서 가로선 세로선 눈금하고 헤드면하고 맞춰가지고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만든 매트가 있죠? 매트에다가 매직으로 이렇게 칠해가지고 십자선을 꼭 그어가지고 스트로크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냥 자기가 눈대중으로 하면은 헤드가 이렇게 열리든지 닫힌, 거의 열리죠. 조금이라도 열리면은 홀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시간에 퍼터를 계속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눈이 누구든지 사시라는 거를 꼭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퍼터를 했는데 정말 모르겠다. 그분은 안과 가가지고 눈을 점검하시고 골프를 배우시는 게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 그리고 항상 십자가를 가로선 세로선을 맞춰가지고 이 눈금만 보는 거니까 퍼터는 가로선 세로선으로 꼭 맞춰가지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셨죠?